뭐 이렇게 이거 불 찍어. 늦었나 봐?
본인이 또 이거 웬일이야?
중 그게
아니, 한 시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SBS 리포터 김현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동일입니다.
2010 세계 한류대상 시상식
글로벌 고객 만족대상 시상식 그 화려한 막을 열겠습니다.
이 화려한 막에 천막을 열어준 예쁜 가수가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진아유를 소개합니다. 나와주세요.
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우리 임덕기 선생님 오셨습니다. 직함은 생략하겠습니다. 임덕기 선생님 감사합니다.
김정기 선생님, 주동담 선생님, 주동담 선생님,
네, 천숙녀 선생님,
유재열 선생님,
네, 안병천 선생님,
사진방송대표 kimgajoong 선생님, LA 이태원 뉴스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고려대 교수이신 신동아 교수님, 신동아 교수님 모셨습니다.
신동아 고려대 교수님 오셨고요. 최윤정 세계 천연치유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kimgajoong 국민생활체육대 테니스협회 이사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박금성 국제휴머니티 총연맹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기업 직접 수출 주식회사 회장님 추영만 대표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귀한 발걸음 감사드립니다. 전홍수 그리고 사무총장 박관석, 행정총장님 김동근, 총괄본부장 김은혜, 부대회장 김완식, 부대회장 문성원, 부대회장 유경혜, 부대회장 박상돈, 신기류, 부대회장 세계발효약선재단 추진위원회 이명호 회장님, 세계발효약선재단 추진위원회 유성영 사무총장님, 이하동문 같은 위원회이신 집행위원장 김종진 선생님, 오렌지 카운티 한미축제재단 김난향 부회장 겸 집행위원장님 님께서 자리하셨습니다. 먼 곳에서 오신 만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내빈 여러분과 임원 여러분을 모시고.
사랑하는 세계 한류 가족 여러분, 21세기 초기에 진입한 세계화 글로벌화 변화는 경청동지할 만한 세계적 변화가 우리의 일상의 생활 패턴과 경제, 교육, 과학, 스포츠, 사회, 문화, 예술, SN 영역 등 모든 영역에 이르기까지 변화와 새로운 시대 가치의 구현을 요구하며 급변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인류 역사상 가장 놀랍고 기적 같은 선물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빅데이터와 드론, IoT라는 가상세계까지도 현실로 구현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되돌아보면 지난 수십 년간의 역사적, 문화적, 창조적 이러한 융합을 시작해 온 전 세계의 열정적인 엘리트 활동가들을 통하여 문화교류와 과학기술의 발전은 생명을 살리는 탁월한 리더십을 보여준 리딩 지도자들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계 한류 대상 시상식 및 글로벌 고객 만족 대상 시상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축하 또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세계 한류대회 활동에 적극 참여하시어 세계 평화와 한반도 평화를 위해 헌신하신 여러분들의 역할에 대해서도 심심한 감사와 최대의 찬사를 드립니다. 세계 한류대회는 첫째, 세계 평화와 직결된 한반도 평화 구축, 둘째, 해외 동포를 포함한 한민족의 대통합, 셋째로 세계 한류의 중심 국가로서 문화, 예술, 스포츠 등을 중심으로 세계 리딩 국가를 실현함으로써 21세기 한국의 위상을 드높이는 목적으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I'm very happy to be here in this historical place, actually, where politics are made, not only for Korea, but for the world. So I realize that many, many leaders going to many places around the world. For what purpose? For peace. Mr. Chairman, Chair, and all distinguished guests, I greet you this afternoon, and I'm so happy to see so hopeful faces in front of me.
다니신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온 이유도 평화를 위해서 이렇게 모인 자리가 있기 때문에 오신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영어 공부 열심히 할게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And I must say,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양창영 의원님 또 여러 귀한 분들과 함께 자리를 함께해서 큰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귀한 자리를 마련해서 초대를 해주셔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기 이번에 고불 그 민주평통 때문에 청와대 방문이 있어서 방문을 했는데요. 우리 귀하신 최병호 총재님을 만나 뵙게 됐고, 세계 한류 대상 또 글로벌 고객 대상 수상에 대한 내용을 듣게 됐고 접하게 됐습니다. 정말 부족함이 많은 저에게 이렇게 2016년 세계 한류 대상 글로벌 고객 만족 대상 대회에서 또 이런 그 시상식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